근데 처음에 우리 있을 때는 장로님 혼자 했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렇게 남자분들이 이렇게 여성 교회가 더 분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예, 우리 서로 인사 먼저 하십시다. 오늘 교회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신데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아멘. 예. 네. 오늘 임직과 취임식을 맞이하여서 오늘 말씀을 디모데전서 4장 4절부터 16절 말씀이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읽어보면은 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느냐가 고스란히 이 말씀 안에 다 담겨 있어요. 예? 그래서 한번 오늘 우리가 오늘 직분을 받는 분, 또한 지금 직분을 받으시고 또한 앞으로 직분을 받으실 분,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열으세요. 먼저 마음을 열고 마음 문이 열려서 말씀이 우리 심령에 들어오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삶에서도 활력소가 생겨요. 기쁨이 생깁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살찐 꼴 말씀을 먹으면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임직과 취임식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하여서 4절과 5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그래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다 선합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래요.
아멘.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기쁜 일 있고 감사할 일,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고 우리가 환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으면 감사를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은 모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다 선하다고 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축복받을 때는 기쁜 일이 있지만 우리가 연단 단련 속에서 환난기를 만날 때도 하나님 우리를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려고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믿음의 성숙한 분량으로 나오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감사함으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말씀으로만 합니다. 여기 5절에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어떻게 할 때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냐. 여기에서 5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교과서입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자들이 초등학교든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대학 모든 우리가 박사학위를 딸 때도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 교과서 중에서 우리가 합격도 하고 그렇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실 때 이 교과서는 말씀이에요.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요. 은혜를 주셔요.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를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 우울하고 연약해 있을 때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가면 새 힘이 생겨요. 그래서 세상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 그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입혀지기를 축원합니다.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아멘. 그런데 우리가 양 날개가 아주 그냥 쫙 똑같아야 길이를 높이 타고 올라가듯이 말씀 옆에는 뭐가 있어야 하냐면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어요. 그래야 양날개가 쫙 올라가는 거예요. 독수리가 양날개를 쫙 펴고 올라갈 때, 그런데 아무리 독수리가 높은 창공을 오른다 할지라도 한쪽 날개가 이렇게 부러지거나 그렇게 되면은 차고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말씀과 기도로 무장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임직을 받는, 취임을 받는 우리 모두에게 말씀과 기도가 양날개처럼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주님 의지하고, 양날개는 무엇이냐? 말씀과 기도다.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했고 기도를 하지 못하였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를 하는 자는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들도 많이 겪고 실패가 있었다고 생각한다면 그 이면에 뭐가 있냐면 우리가 우리 뜻대로 우리 마음대로 유혹받고 현혹받아서 살았기 때문에 실패도 있었고 어려운 문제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든 문제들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지면 보이게 됩니다.
인생이 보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난날에 잘못 판단하고 욕심이 들어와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듯이 내가 잘못 판단, 내가 잘못 이렇게 길을 갔기 때문에 이러한 환난길을 만났는데 이제 하나님을 믿고 나서 임직을 하고 나서 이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살아야지. 이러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제 앞으로 계단을 올라가듯이, 예? 믿음의 계단 올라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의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 높은 천성까지 올라갈 때 내가 걸어간 길을 알게 하실 줄로 믿어요.
아멘.
처음 가는 길은 몰라요. 그런데 한번 가본 길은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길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갈 길을 달릴 때 우리 인생에 지금까지 어떤 문제들을 통하여서 고통이 있었다면 이제부터라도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승리의 삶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에서 말씀과 기도로 어떻게 된다고요?
거룩하여집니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큰 소리로 말씀과 기도로 아멘.
거룩하여집니다.
우리 다 거룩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6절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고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된다는 사실을 여기에서 말씀해요. 그래서 이것을 제목으로 삼았어요. 그러면서 믿음의 말씀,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 이것으로 양육을 받으라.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이것을 따랐다면 이제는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버리고 어떻게 해야 되냐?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아멘.
아멘.
우리 다 연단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경건에 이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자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이 지난날에는 내가 몰라서 그랬다 할지라도 이제 말씀이 교과서라고 했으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삶 속에도 할 수 있어요. 삶 속에서 시작할 때 제가 여러분 임직받는 분들 이렇게 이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 본이 되어야 돼요.
아멘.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임직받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편지를 썼어요. 한 사람 한 사람 8분을 임직받는데 8분은 다 편지를 썼거든요. 그런데 이게 많아가지고 쓰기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이름을 쓰고 기도를 했기 때문에 펜을 잡으면 하나님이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옛날에 사람들이 이렇게 그것을 이렇게 편지를 써주면 이게 믿음의 편지예요.
아멘.
기도의 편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그거를 써주면 그것을 계속해서 보고 힘을 얻었다.
아멘.
예? 계속 이게 자기 책상머리에 놓고 계속해서 읽는데요. 그러면 읽으면 말씀이기 때문에 힘이 나고 용기가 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이 떨어지려고 할 때도 말씀을 붙잡는 믿음의 사람은 다시 새 힘이 생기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속적인 것들은 하나하나 다 벗어버리고 신령한 은혜에 들어가도록 계속해서 연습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에서 말씀을 합니다. 8절에서 육체의 연단은 약간 유익이 있으나, 아멘. 육체적으로 우리가 연단은 우리가 삶을 통해서 강해지기도 하고 단련도 되기도 하고, 그런데 그것이 약간의 유익이 있대요. 그런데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아멘. 경건의 연습은 범사입니다. 예? 범사라는 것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운 일을 만날 때나 항상 범사예요. 그것이 거기에다가 적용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그래서 유익한 은혜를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삶을 우리가 죽음까지라도 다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고 막 이렇게 문제를 생각하면서 그것 가지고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염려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에 번민도 있고, 예, 쓸쓸하고 외롭고 그러지. 하나님께 우리의 전폭을 다 맡긴 사람은, 예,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실 것을 생각하면서 범사에 우리에게 금생과 내생에, 아멘.
아멘.
금생과 내생입니다. 이 땅에서도 영원한 나라에서도 어떻게 한다고요?
아멘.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한 절 한 절이 얼마나 말씀이 좋은지 제가 한 절도 빼놓지 않고 다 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아멘.
아멘.
이 미쁜 말씀은, 예? 믿는 사람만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받기만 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멘.
참 종교인이 많아요. 예수를 믿고 집사 직분을 받고 권사 직분 받고 장로 직분을 받고 또한 목사 직분을 받았어도 종교인인 사람은 예수님과 깊이 교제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종교의 탈을 다 벗어버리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님이 내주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모든 걸 주님과 의논해요. 우리가 가까운 사람에게 나의 모든 사정을 다 이렇게, 예? 비밀이 없이 다 얘기하듯이 주님과 비밀이 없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께 아뢰고 아버지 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것이 있는데 아버지 이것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주님이 길이라고 했잖아요. 진리라고 했잖아요. 예? 생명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 온전하게 맡기면 주님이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정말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말씀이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래서 10절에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고, 아멘.
아멘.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아멘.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것은 무엇 때문에 힘쓰고 애써요? 예? 주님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러면서 예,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아멘.
믿는 자들의 구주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아멘. 예? 권면해야 돼요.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직 만나지 못한 자들에게 권해야 돼요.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명하고 가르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말씀이 그곳에 마음의 밭에 씨앗이 심겨지면 반드시 싹이 나고 자라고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12절에는 그래요. 누구든지 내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아멘. 오늘 임직받는 분들에게 아버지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면서 예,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데 주님이 이 말씀을 쫙 비춰주셔야 돼요. 예?
우리 모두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였듯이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들에게 어떻게 되라고요? 아멘. 우리 다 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믿는 모습을 보면 야, 역시 저 사람이 예수를 믿더니 저렇게 변화가 일어났고, 옛날같이 예수 믿지 않을 때 성품을 보면 막 버르륵 하고 이렇게 할 텐데, 야, 참는 모습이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가 저 안에 있으니까 참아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믿는다는 사실에, 야, 저 사람을 고치셨네, 이끄셨네, 인도하셨네, 이러한 은혜가 입혀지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려면은 여기 13절에 보니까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뭐냐? 내가 이를 때까지. 아멘. 주님이 우리 앞에 오실 때까지. 아멘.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뭘 해야 돼요? 아멘. 읽는 것. 두 번째는 예, 권하고, 권하는 것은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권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아멘, 가르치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가르치는 전념하고.
아멘. 전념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집에 가셔서도 한 번 더 읽어보면서 레마의 말씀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이 있지만 그냥 지나치면은 지나가는 말씀이고, 내 마음에 담으면 레마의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전념하는데 읽는 거, 권하는 거, 가르치는 거, 이것에 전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임직받는 분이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교회의 부흥이 일어납니다. 아멘. 누가 만듭니까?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우리 소망교회는 우리가 만들어 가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14절에 내 속에 있는 은사. 아멘. 우리 속에 다 은사들이 있어요. 각양 사람들에게 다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은사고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아멘. 하나님이 주신 말씀 우리 가볍게 여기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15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시작. 이 모든 일에 시작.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아멘. 너무 말씀 좋죠? 예? 다른 곳에서 찾을 필요가 없어요. 교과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말씀만 읽어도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어요. 예? 그래서 이 모든 일이에요. 전신전력. 예? 열심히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신전력할 때 우리가 성숙함을 나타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성숙함이 누구에게 보이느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야, 저 사람 믿음을 가졌더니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고 새롭게 되고, 저 사람 얼굴이 왜 이렇게 밝아졌어? 예? 마음이 왜 이렇게 평강이 있어? 그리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다 맡긴대요. 모든 거 다 맡긴대요. 생사를 맡긴대요. 예? 우리 그렇게 입술로 심기를 축원합니다. 생사를 다 맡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며 이끄시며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16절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우리가 행동은 잘 못하면서 막 가르치고 그래. 너나 잘해 이렇게 하잖아, 그죠? 예? 너나 잘 믿어. 예? 뭐 자기는 뭐 본이 되지 못하면서. 그런데 여기에서 뭐래요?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피래요. 아멘. 우리 자신을 살피랍니다. 그래서 이 살피면서 이 일을 계속하고 이것을 행하래요. 위에 주신 말씀들이에요. 경건을 연습하고, 예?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지고, 예? 믿음, 예? 정절, 이 말, 행실, 이 사랑, 이것의 본이 되고, 아멘. 이 위에 있는 말씀들을 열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펴서 이 일을 계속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행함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마쳤습니다. 예, 오늘은 집사 임직도 생전 처음 받는 거예요. 한 번밖에 안 받아요. 그리고 권사직임도 그래요. 그래서 시간이 오늘은 좀 가더라도 다 할 거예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속하여 살아가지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육체의 연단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앞에 붙잡힌 바 되어 우리가 말하는 것과 우리가 행동하는 것과 사랑의 본을 보이게 하시고 믿음으로 본을 보이게 하시고 우리가 정절을 지키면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말씀을 읽는 것과 복음을 전하는 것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할 때 우리의 믿음이 성숙한 은혜가 입혀지게 하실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